네, 종유입니다. 이제 구월 사 주차 경마 아, 준비하는 시간, 예, 관심 마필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좋은 출발.
충분히 이번 경주 잡아낼 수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사 번 아웃파라 바깥쪽인 십 번 폭스트롯이 안쪽 사 번을 제십니다.
승리할 수 있어요.
칠 번 알리페르, 육 번 타이거로어, 십 번 폭스트롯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이제 매주 매주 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또 그 마필들이 또 현장에서 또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정유가 정말 노력하고 있는데요. 뭐 지난주 역시 좋은 결과도 있었고 또 아쉬움도 있었지만 또 정유가 한층 한층 더 나은 결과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아, 이번 정유가 새롭게 시작한 이 말발굽 채널, 많은 팬분들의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정규, 정규 역시 많이 노력하고 정말 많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 방송이 한 단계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팬분들의 많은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라면 저희가 방송이라든지 뭐 좋은 그런 컨텐츠 그런 게 빨리 알람 문자가 갑니다. 팬분들도 어렵게 찾을 필요 없이 알람 설정이 돼 있으면 바로바로 가기 때문에 꼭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지난주 정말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제가 전방송에서도 언급해 드렸듯이 정말 암말에 강자가 다시 한번 재탄생을 했습니다. 일요경마 팔 경주에 펼쳐졌던 이 천사백 서울에서 펼쳐졌었죠. 보령 라이트킨, 야 정말 대단했어요. 열다섯 마리가 출전했었지만 세 마필로서 정말 천사백에는 다들 그랬습니다.
하반기 레이스 투어의 시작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최선경주 출발해서 글라우디우스가 바깥쪽에서 지금 관심을 모으는 즐거운
천사백에는 좀 약하지 않냐, 모래에 맞으면 좀 뒤처지는 단점이 있었기 때문에 최근에 다 그랬어요. 이 천사백에서는 언제 올라오냐, 그런 보통 다들 그러게 생각도 했었고 판단도 했었는데, 야 정말 사 코너 돌고 나서 그 삼백 미터, 삼백오십 미터 구간에 이 보령 라이트킨의 추입력은 정말 그 폭발력은 대단했습니다.
자리 잡으면서 삼 위로 따라갑니다. 앞에서 본다의 후반에 자리 잡습니다. 안쪽 선두는 크라운 함성 곡선 뒤로까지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하면 패를 누르면서 과감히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크라운 함성 안쪽에서 바지마신 앞섭니다만 직선주로 들어서면서 바깥쪽에서 글라디우스가 분주하게 앞서갑니다.
에, 그때 이세마 대상 경주였었죠. 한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라라케이 뛰는 모습, 정말 그것도 대단했는데 저는 로, 이 보령 라이트킨이 뛰는 모습은 그런 비교가 안 될 정도입니다.
안쪽에는 즐거운 여정 서승환에서 호흡 맞추면서 바깥쪽에 글라디우스를 추격합니다. 거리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서승환 기수가 즐거운 여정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이 마신 좀 더 앞서 나옵니다.
그 정도로 탄력이 좋았던 보령 라이트킨, 정말 암말로서 성장세가 너무 기대가 되고, 어, 정말 우리나라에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아요.
즐거운 여정이 다시 한번 또 이때 글라디우스 두 마리의 대결에 외곽 쪽에서 칠 번 바깥쪽에서 빠르게 올라오면서 삼세마 보령 라이트킹이 바깥쪽 역전에 성공합니다.
제가 전방송에도 언급해 드렸듯이 국제대회도 나갈 정도로 그 정도, 이 정도 탄력이라면 저는 충분하다, 저는 봅니다.
정도윤 기수가 이끌어간 보령 라이트킹 하반기 국제 투어의 시작을 삼세마 보령 라이트킹.
뭐, 뭐 국제대회에서 우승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자존심은 지켜내지 않을까. 그 정도로 보령라이트퀸의 우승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암말 대상 경주지만 이마필이 뭐 순말들과 함께 겨뤄도 저는 충분히 좋은 능력을 발휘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요. 이제 삼 세 암말인데 한 번, 두 번 더 뛰면서 이제 사 세까지 뛴다라면 더 나은 걸음을 좀 예상을 합니다. 일단 팬분들도 보령라이트퀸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요. 일단 지난주 정규회가 이제 말발굽 채널을 첫 시작을 하면서 팬분들에게 정말 또 좋은 이 메인 타이틀이라는 강한 또 승부를 잘 연결하고 돌아왔습니다. 역시 현장에서 많은 이 인기를 모아줬던 원더풀 로더 그리고 블루레로 정말 큰 배당은 아니지만 오 점 육 배 또 힘있게 메인급을 연결해 드렸고, 한방으로 또 마무리 경주까지도 이 라운타 플레이와 벌교 베리타스 마지막 메인 한방이었습니다. 메인급. 정말 정규가 오늘 토요경마 때 팬분들에게 후반부 팔 경주 십 경주는 절대적으로 놓치지 말자, 마지막까진 기다리고 정경과 함께 호흡해달라 말씀드렸는데 그 약속을 지켜드렸죠. 복승식만 바로 팔 점 이 배. 정말 팬분들 축하드리고, 정말 알리페리의 변화, 역시나 조인건 기수가 직전에 실수했던 부분들이 있었다 언급해드렸습니다. 선두권에 바로 붙일 것이다. 앞선만 붙이면 충분히 라스트에서 그냥 버텨낸다라고 강조해드렸는데 또 현장에서 그러게 또 경주가 펼쳐졌었고 또 결과까지도 정말 좋았습니다. 쌍승식이 거의 사십 배에 가까운 배당, 서른아홉 배, 복승식만 열일곱 배를 이끌어내면서 지난주 정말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고 돌아왔는데요. 일단 뭐 부족했던 부분도 있고 아쉬웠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부족했던 거 또 보완하고 또 좋았던 거 더 또 부족했던 뭐, 뭐 보완할 부분들 보완해서 이번 주 잘 준비해야죠. 일단 이제 명절을 앞두고 펼쳐지는 경마가 이제 이 주 남았습니다. 이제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이제 펼쳐지는데 열심히 뛰어다니고 열심히 복귀하고 또 부족한 부분들 또 채우고 이번 주 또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주 또 소개해드릴 부분들이 신인 기수 세 명이 드디어 이제 데뷔를 했지 않았습니까? 권중석 기수, 그리고 이 우인철 기수, 그리고 이 조성환 기수, 세 기수를 잠깐 뛰는 거를 또 의외로 토요일과 일요일 날 많이들 뛰었습니다. 이 뛰는 거 봤는데 다 공교롭게 삼 등씩을 다 하나씩 했어요.
삼 착씩을 다, 다 하나씩. 근데 그 삼 등 하는 모습들이 뭐 비인기마도 있었고 어느 정도 인기마도 있었는데, 아, 솔직히 조금은 좀 레이스를 타는 거 보면 약간 좀 엉성하게 타는 건 있습니다만 처음 타는 데뷔전 치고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아, 이 기수들 정말 준비를 잘했구나. 제가 걱정도 많이 했지만 이 새 기수들, 신인 기수지만 정말 나름대로 준비들 많이 해서, 어, 준, 이 데뷔전을 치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좀 감안해서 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모든 조교사들도 야, 감량 기수들 그래도 곧잘 탄다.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감량 태우려고 여기저기 마방에서 벌써 콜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도 지금 좋아하는 마방들 몇 개 물어보니까 벌써 말들을 조교시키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번 데뷔전에, 지난주 데뷔전에 조교사분들한테 많이 벌써 눈도장을 찍어놨기 때문에 신인 기수들의 또 기승을 또 팬분들도 꼭 한번 참고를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펼쳐지는 또 관심 마필 바로 가족분들에게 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간 스포츠배 대상 경주가 펼쳐집니다. 자, 레이팅 팔십 점 이하의 마필들 이 등급의 정도 되는 마필들인데요. 일단 뭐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이클립스 더킹이라는 마필이 선두권에 정도 갈 수 있는 마필, 역시나 문세영 기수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 이 마필의 좀 장단점이라면 좀 순발력을 있는데 마지막 이제 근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얼마만큼 잘 버텨낼 것이냐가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이제 박빙이에요. 이제 우승 콩코드라 마필도 최근 들어 완벽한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맥클레 파워는 이제 최근에 이제 급성장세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올라와서 승군전을 하고 나서 이제 강한 상대들과 만나는 게 이번 예, 대상 경주에서 얼마만큼의 능력을 발휘할지 지금 준비는 잘 해놨더라고요, 시시봉이. 일단 그런 부분이고, 일단 레이팅 팔십에 꽉 찬 마필이라면 우승 콩코드 만대로, 이 두 마리의 많은 관심인데, 역시나 만대로라는 마필의 이 추입력이 야 정말 대단해요. 이 만대로도 정말 추입력도 있고 선입력도 있기 때문에 일단 만대로에 좀 많은 관심이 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이고, 뭐 맥을대도 마찬가지고요. 또 지구라트도 나름대로 준비가 좋습니다. 이 지구라트에 또 최근에 원래는 지구라트가 좀 안 좋았던, 다리 상태가 안 좋았던 마필인데 다리 상태가 좀 회복이 되면서 점점점 지금 걸음이 더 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번 경주는 어떤 마필에게 뭐 몰리는 경주가 아닙니다. 사실 이 이클립스 더킹이 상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상금벌이는 돼 있지만 다른 상대급 마필들이 나름대로 다 짱짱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 일간 스포츠배 대상 경주는 정말 마지막까지도 컨디션들 확인해야 될 부분이고, 정경도 일간 스포츠배 정말 좀 더 좀 면밀하게 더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 이번 지금 일간 스포츠배가 제가 방송 찍는 게 지금 월요일인데 이제 수요일과 목요일, 금요일까지도 한번 마지막 마필들의 컨디션도 확인하도록 하겠고, 또 훈련 부분들, 또 이제 게이트가 확정이 되면 또 레이스가 어떻게 펼쳐지는지도 정희가 좀 꼼꼼히 확인해서 또 일요일 경마방송으로 팬분들께 또 상세하게 한번 풀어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마필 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마방으로서는 칠 조 마방으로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 주 칠 조 마방이 다들 나름대로 좀 기대하는 마필들 많이 출전하더라고요. 일단 그 중에 이 원더풀 남촌이라는 마필을 가족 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데, 이 원더풀 남촌이라는 마필이 사실상 최근에 보면 이제 걸음에 좀 성장세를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원더풀 남촌이라는 마필이 다리가 좀 안 좋고 구절이 안 좋다 보니까 훈련을 제대로 좀 해낸 적이 없었습니다만, 최근 들어 이제 다리 상태도 조금씩 튼튼해지고, 그러니까 훈련을 좀 더 강하게 올리니까 이제 그만큼 버텨줍니다. 이제 마방에서도 이제 이 마필의 좀 아쉬운 부분은 뭐냐? 부담 용량과의 싸움이었어요. 부담 용량과. 지금 맥심 오십이, 육이라는 부담량을 달고 이겨내기가 쉽지 않아서 이번에 과감하게 거리를 천팔백으로 늘리고, 또 팬분들에게 아까 이야기해드렸듯이 신인 기수를 아예 태우면서 감량 사 킬로그램를 지금 받아놨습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원더풀 남촌이 제가 대략 계산해 보니까 한 오십이 점 오를 받더라고요. 그럼 다른 상대 마필들보다도 와, 사 킬로그램의 감량? 이제 감량 기수의 단점은 있지만 지금 우인철 기수가 기승하려고 준비하더라고요. 이제 실수하는 부분도 있지만 천팔백이라 그냥 차분하게만 자리 잡고 타기만 한다라면 라스트에서 원더풀 남촌의 추입을 충분히 이끌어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요. 그렇다면 저는 원더풀 남촌이 현장에서 어차피 감량 기수, 신인 기수기 때문에 뭐 압도적으로 인기를 모아줄 이유도 없습니다. 조금은 복병, 최, 최대 해봤자 복병, 복병 정도 인기를 모아주지 않을까 저는 봐요. 그런 만큼 팬분들도 저도 우인철 기수가 지난주 타는 거 보고 뭐 나쁘지 않네. 이번 새 신인 기수들 나름대로 어 뭐 이번 주 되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했는데 이번 원더풀 남촌 한번 기대해 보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일단 이제 두 번째 마필로 가볼까요?
십조마방에 제 기대주죠. 가장 큰 기대주입니다. 이번 주 십조마방 정말 많은 마필들을 출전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거의 열 마리가 제가 잠깐 봤는데 열 마리가 넘더라고요. 그 정도로 십조마방이 이번 주 정말 강승부하는 주간이 아닐까 보는데, 그 중에 바로 일 등급 마필, 일 등급 마필을 가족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 바로 원평스톰입니다. 야, 정말 이 원평스톰은 팬분들도 아실 거예요. 연승을 달리고 정말 좋은 능력을 보였을 때, 야, 정말 십조마방에 제대로 된 말 하나 나왔다. 그랬는데 이제 대상경주 나가고 직전에 천육백 쉬다 나오면서 이때 당시죠. 팔월 삼일 날. 어, 저는 의외로 너무 실망이었어요. 그때 당시 저도 빅스고를 너무나 좋게 봤었고, 마이웨이. 그러니까 원평스톰은 그냥 인정하고 빅스고 그때 당시 주력 마건에 이 마이웨이 딱 받쳐가는 마건으로 딱 정리했었는데, 이 원평스톰 이 임다빈 기수가 말이 이제 오백 거의 몇 킬로미터? 오백 한 삼, 사십 킬로미터 나가죠. 그렇죠? 이 말을 좀 컨트롤하는데 좀 어려움을 가, 좀 갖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어렸을 때야 뭐 다른 상대권들이 뭐 이 등급, 삼 등급이다 보니까 워낙 말이 좋다 보니까 그 걸음으로 이겼다라면, 이제 일 등급에서는 사실상 기수의 힘이 큽니다. 기수의 실력이 커요. 차이가. 말을 끌어내는데 임다빈 기수가 조금은 좀 한계 지점이 아니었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이번에 바로 마이야 기수로 안장 교체를 합니다. 이제 주행검사도 받아놨고 훈련하는 모습도 보는데, 잠깐 한번 훈련하는 모습 볼까요? 팬분. 네, 보시면요. 문학보이라는 마필과 이제 일요일날 병합을 합니다. 살살살살 이제 붙여서 하고요. 자, 한 바퀴 뺑 돌고 직선주로 다시 저 걸음을 쫙 놔줍니다. 네, 한 바퀴 돌고, 그쵸, 걸음을 쭉 놔주죠. 문학보이라 마필이 사실상 걸음 자체가 쫙 시원하게 나오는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원평스톰이 이제 걸음 어느 정도 맞춰주다가 쭉 뻗어나갑니다. 좋죠. 탄력감 워낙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마이야 기수가 이 원평스톰을 레이스를 펼칠 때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럴 것 같아요. 이 레이스를 천팔백 미터 선의권에 딱 붙여놓고 마이야 기수의 스타일 아시죠? 먼저 치고 나가는 스타일. 그냥 먼저 그 상대권하고 같이 붙여서 타는 게 아니라 사코너 진입하기 전에 먼저 아예 그냥 걸음을 빼버립니다. 항상 자기가 능력이 있다라고 보면 걸음을 빼서 아예 벌려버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원평스톰을 꼭 그런 스타일로 경주를 타지 않을까라는 봅니다. 일단 원평스톰은 주행검사도 했는데 주행검사 때 보십시오. 오십팔 초 팔이라는 그냥 붙들고 살짝 살짝 재갈만 물리고 그 정도로 컨디션 자체는 전혀 이상이 없다. 이번에 등짝을 바뀐 마이야 기수의 원평스톰, 저는 상당히 이번에 기대를 합니다. 팬분들도 좀 실망을 가졌고 직전에 많은 좀 아쉬움을 남겼었지만 이번에는 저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 전 봐요. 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립니다. 마방에 이제 정말 기대가 되는 마필이 나옵니다. 썬더 마블. 야, 정말 김효종이와 찰떡궁합을 보이는 마필이죠. 어, 어린 망아지 때부터 꾸준히 김효종이 타고 있는데 정말 이 마필도 능력 대비 좀 운이 없다고 보여집니다. 너무나 좀 강한 상대들도 만나놨고 직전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정말 잘 뛰었었는데 그때 당시는 화이트 컬러 그리고 손에 손잡고가 너무 잘 뛰었어요. 이때 당시. 그리고 썬더마블이라는 마필도 김효종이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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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타줬거든요. 근데 거리가 짧았습니다. 천삼백이라는 거리 자체가. 잠깐 한번 영상을 보면요. 사 번입니다. 발주 잘 받고 선입권에 딱 붙어갑니다. 바로. 근데 레이스가 이제 안쪽에 가는 이 번 화이트 칼라가 상당히 빠른 레이스를 펼치고 외곽에 있는 마필들과 살짝의 좀 경합을 하다, 예, 바깥쪽에 있는 마필들과 경합을 하다 보니까 레이스가 순간 빨라졌어요. 순간. 그러다 보니까 효정이가 나름대로 자기도 뭐 느린 게 아니었는데 순간 이렇게 처집니다. 이게 처진 게 뒤로 말이 늦어서 처진 게 아니에요. 워낙 앞이 빨리 끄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처지게 보이는 거지 이게 절대 말 자체가 처진 마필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천사백에 출전하기 때문에 이 썬더 마블이라는 마필이 충분히 선위권, 중위권에 그냥 붙들고 뛴다. 이 직전에는 레이스가 빨랐었고 그리고 외곽에서 빼고 때리고 나오는데요. 정말 빼고 나왔을 때 보십시오. 제일 마지막 꼬랑지 있었어요. 제일 꼴찌 있을 때. 밖으로 빼고 이제 안쪽 채찍 계속 때리죠. 효정이. 발을 좀 빨리 바꿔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좀 안타까움이 있죠. 발을 못 바꾸니까 더 탄력이 좀 덜 나옵니다. 확실히. 훈련 때라도 이 발바꿈을 좀 더 신경 써서 바꿔준다라면 충분히 더 걸음은 뽑아 나올 거예요. 이게 이런 게 왜 이런 현상이 나오냐라면 발을 못 바꿔주고 끝까지 이렇게 뛰는 모습이 나오냐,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라면 레이스가 빠르다 보니까 급급하게 뛰니까 그래요. 근데 말이 자기만의 페이스를 잡고 라스트에서 발바꿈을 해주면 발바꿈 잘합니다. 원래 다.
효정이도 그런 발바꿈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쉽게 직전 경주 아쉬움을 남겼었는데, 일단 저는 이 썬더마블 충분히 저는 이번 경주 가능성이 있다 저는 보여져요. 이번 천사백 미터 거리 더 늘려서 준비하고 있고, 직전에 페이스에 좀 아쉬움을 남겼었는데 썬더마블 팬분들 꼭 한번 노려봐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주 관심마필 여기까지 한번 정리했습니다. 일단 가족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정규의 말발굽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신 만큼 정규 역시 힘이 납니다. 더 나은 방송으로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고요. 이번 사 주차 경마 더 탄탄한 그런 내용과 또 현장에서 결과물까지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은 정규가 뭐 건빛 게시판에 가시면 다 나와 있어요. 뭐 에이알에스라든지 문의, 연락처 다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해 주시고, 또 정규가 토요일과 또 일요일 경마 방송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